안녕하세요, 승우예요. 자, 이번에 포켓몬스터 바이올렛을 해볼 건데, 와, 네, 여러분들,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네, 해볼게요. 네네, 제가 지난번 영상에 미라이도는 타고 갔죠. 네, 이번에는 네, 뭘 할 거면요. 헉, 저기 학교 보인다. 네모야. 아하. 그래서 볼 모양 장식 있는 커다란 우리 건물이 우리 학교. 오호. 우와, 같이 공부하게 될 생각하니까 무지무지 기대돼. 나도 기대돼. 야, 그런데 급식실 있냐? 야, 급식실 있어? 끝없이 펴진 산 그리고 추억과 숲. 오호, 엄청 좋다. 네모야, 나 거기 가도 돼? 아, 맞다. 우리는 공부하러 가는 거지? 새삼스럽지만 팔대하지만 걸 환영해. 자, 너 봤듯이 앞으로 갈 길이 멀어. 저기 포켓몬 센터인가? Let's go. 자침을 삼켜. 자침 삼켜. 폴리토 마을로 가자. 뭐야? 아하, 지금은 미라이도 탈 수 없. 조심해, 조심해. 와, 저기가 폴리토 마을. 어? 승부하자. 어? 쟤랑 한번 승부해보자. 아하, 말을 걸면은 승부를 할 수 있거든요. 반바지 꼬마 운도가 승부를 걸어왔다. 반바지 꼬마 운도는 타렌툴라를 내보냈다. 아, 쟤는 벌레 타입인가? 자, 가자. 도미노래 아 뜨거. 와! 어? 망했. 아하! 에이, 불꽃이나 한번 쏘자. 와, 끝내준다! 아, 불타입은 풀타입, 아, 불타입은 벌레 타입보다 강하구나. 뭘 깨달았다. 깨달았어, 깨달았어. 반바지 꼬마 운동화에 숨길 수 있다. 야, 야, 역시 너는 나한테 안 돼. 야, 꼬맹아, 그러니까 형한테 반말하지 마라잉. 잘 가라잉. 와, 이 구라파덕 잡을까? 아니야, 구라파덕 싫어. 무슨, 뭔 자식이 잡을까? 어? 이 비는 뭐지? 아, 이거는 들키지 않게 갈 수 있구나. 아, 이건 들키지 않게 가는 거고. 잠깐만. 저 포켓몬 왠지 익숙해. 볼 챙겨야겠다. 볼. 야생 포켓몬. 어? 디펜드요? 방어를 크게 올리는 볼. 뭐야, 여기 다른 포켓몬 없어? 뭐야, 나 화살꼬빈 잡고 싶은데 화살꼬빈. 뭐야, 화살꼬빈, 화살꼬빈. 뭐야, 나 화살꼬빈 잡을 건데. 화살꼬빈 어딨어? 저기 푸푸린이다. 일단 푸푸린부터 잡아야지. 빨리! 빨리! 일단 몸통 박치기 한번 하고. 급도에 맞아. 흉내쟁이는 또 뭐야? 와, 이거 진짜 어이없네. 졸린 노래. 와, 진짜 일반 돈가스 어이없다. 뭐야? 아, 괜찮아. 어차피 몬스터볼 잡을 수 있어. 괜찮아. 어차피 몬스터볼로 잡을 거야. 몬스터볼 가라! 푸푸린! 푸푸린! 넌 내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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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잡았어요, 여러분들. 네, 승부하려면 포켓몬이 많이 있어야겠죠. 푸푸린, 푸푸린, 풍선 포켓몬. 너만 페어리 타입. 노래 부르기를 좋아하지만 아직 서투다. 제대로 칭찬해주면 조금씩 잘하게 된다. 푸푸. 푸푸푸. 아니, 왜 자꾸 오타가 나냐?
푸푸프리니. 푸푸프리니로 갈게요. <laughs> 여러분들 왠지 좀 웃기지 않나요? 여러분들 좀 왠지 웃기지 않아요? 오호, 푸푸프리니를 여러분들 저는 디그다를 이렇게 뜨거. 여러분들 전 뜨거는 좀 그러니까 푸푸리는 먼저 하도록 할게요. 아, 저기도 푸푸린 있어. 아니, 마을에 왜 푸푸린? 네모야, 여기 또 어디야? 여기 또 어딘데 이 자식아. 여기 포켓몬 센터. 오호, 포켓몬 센터. 여기 프린들숍. 프렌들리숍. 아, 프린들숍이 아니구나. 에피 닉페이랑 기술 머신. 아, 기술을 가르칠 수 있는 장치인가? 아, 유실물이 필요한. 아, 푸푸리한테, 여기 라토스! 가디안 만들고 싶은데 왜 이러지? 아, 가디안 만들고 싶은데. 감사해요. 간호수 누나 감사해요. 뭐야? 뭐야? 그러면 한번 푸푸린한테 이거 써볼까? 싸워! 싸워! 오호! 아, 포켓몬 센터. 포켓몬 센터는 좀 그러니까, 그럼 누나가 어리둥절하니까, 뭐야? 어허, 뭐야? 아, 이거 효과가 별로네. 아, 뜨하고 아직도 들고 있어. 아, 포켓몬 센터 안 갔구나. 포켓몬 센터 가야 되겠네. 네, 쉬게 해줄게요. 그럼 맡아드리겠습니다. 띠띠띠로리 띠, 띠, 띠로디. 오호, 오호, 뭐, 무슨 규칙인지 알겠어요, 누나. 정보띠 감사합니다. 오호라.
오호라, 푸푸프리니. 푸푸프리니. 뭐야, 이 근처에 다른 포켓몬도 없나? 푸푸프리니 말고 다른 포켓몬 없나? 몬스터볼 하나 챙기고. 저기도 몬스터볼 발견. 푸푸프리니 말고 다른 포켓몬 없냐고. 오호, 저기 고라파덕이구나. 나는 모험을 떠날 거다. 와, 나는 모험을 떠날 거야. Go go go! 아, 저기 돌아가는 길이구나. 그 근처로 가면 다시 가야 된다. 아, 사실 공중날개 택시 이용할 수 있겠지. 공중날개 택시. 스마트 로토는 공중날개 택시. 응, 알았어. 꼬마야, 미안해. 난 지금 바빠. 스쿨에 입학해야 되거든. 푸푸프리나. 아, 뜨거. 아, 뜨겁을 선조해줘야지. 푸푸프리니. 오, 페리퍼다. 페리퍼. 페리퍼. 오호, 편지를 부리에 두고 배달하나봐. 아, 페리퍼 물타입 아닌가? 자꾸, 아니, 왜 자꾸 플러스 버튼 눌러. 미라이도 탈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근데 있잖아요. 질문인데, 그 뭐더라? 그런데 아직은, 스쿨 가기 전에는, 스쿨 가기 전이나, 스쿨 가기 전에는 미라이도는 탈 수 없는 건가요? 오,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써주세요. 댓글로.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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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를 할 수 있네. 큰 성분하고 있으니까. 생일 등록. 푸푸프리니. 등록한 지는 병. 09 15 9월 10일. 지났는데.
포켓몬 센터를 방문해주세요. 오호라. 어? 왜 갑자기 왜 이러지? 푸푸푸린이랑 악뜨겁이랑 디그다 한테도 소개해주고 싶은데 아쉽구만. 오호라 네모 승우! 어? 왜 그래? 언덕길 트레이너랑 배틀하면서 포켓몬이 성장한 것 같지 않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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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락해주지, 네모. 수락해주겠다. 네모가 승부를 보였다. 나우하. 난 지금은 악뜨겁으로 할게요. 불타입에 풀타입보다 강하니까. 승우. 이번엔 두 마리 망했다. 불꽃 시에네! 너 효과 별로야? 응, 그래서 뭐 아무것도 못하죠? 네, 여러분들 잘 돼가고 있습니다. 타입 상성 코드가 와! 네, 여러분들, 타입의 상성이 뭔지 알죠? 물 타입은 불 타입보다 강하다. 풀은 물에 강하다. 물은 땅에 강하다. 이렇게 약간 망했. 극소에. 근데 극소에 만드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푸푸푸리니 악뜨겁 잘했어. <gasps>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 푸푸푸리니 뭐야? 테라스탈. 테라스탈이 뭐야? 나 악뜨겁으로 갈게요. 역시 승우는 대단해. 마모. 마모가 뭐야? 일단 돌림노래 한 번만. 근데 야! 야! 그거 반칙이지! 야, 너 진짜. 이거 또 뭐야? 와, 보석 같아. 지금 감탄할 때가 아닌데. 아, 테라스탈 망했다.
망했다. 오, 다행히 죽진 않았어. 아, 지금 너무 위험한데? 아니, 먼저 공격하는 게 어딨어! 일단 잠든 상태로 만들자. 아, 뜨거! 들어와! 푸푸프린이었어야 되나? 일단 노래하기도 행동을 멈춰야겠어. <gasps> 어? 잠들었다! 그렇지! 상처야 먹여. 아. 어? 아, 마음의 치유제 없는데. 포켓몬 교체! 디그다! 제발 깨지 않도록. 좋아, 모래뿌리. 어? 망했다. 오, 다행이다. 모래뿌리. 뭐야? 아이, 활키기. 오호, 전기쇼 플러스다니. 완전 에바 참치 어이없네. 네, 여러분들 제가 이기겠습니다. 네모야, 넌 나한테는 안 돼. 네모야, 사실 동물에 갔을 때 너 몰래 디그다를 잡았었다. 으하하하하. 해키기, 오, 이길 것 같은데 아쉽네. 나 빠모, 나무인지 빠모인지 헷갈렸네. 네모야, 미안해. 어허!
아싸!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놀라운걸? 아이, 545밖에 안 줘? 진짜 너무하네. 야, 너 진짜 겁나 나쁘다. 왜 그걸 안 주냐? 기적의 조각 3개 손에 넣었다. 오호, 너무 좋은데? HP의 절반까지 회복한다. 아, 그런데 왜 기적의 덩어리 안 줘? 기적의 덩어리가 더 좋은데. 네. 네네. 잠깐만, 나 포켓몬 센터 가야 돼. 그냥 절반 회복하는 것보다 포켓몬 센터 가는 게 낫겠지. 뭐야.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부터는 먹는 코너로 갈 거예요. 저 먹보니까요. 네모야, 나 먹는 거 좋아하는데, 급식실 없냐? 학생 식당 없냐? 뭐야, 저 먹고 나왔네. 네, 네모야. 아니, 그냥 포켓몬 센터 가는 것보다 기적의 조각 먹긴 게 낫죠. 오호! 그레이프 아카데미 참 좋은 곳이다. 반찬이 맛있는 가게? 야, 나 소개시켜줘, 소개시켜줘. 반찬 가게. <laughs> 포켓몬 승리. 오? 테라스탈? 야, 고마워! 야, 겁나 고마워! 와하이. 와하이, 뭔가 불안한데? 로켓단 나오는 거 아니야? 학교에서 설마 스쿼단이나 로켓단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맞다. 스쿼단 써내문이지. 스쿼단 써내문이니까. 네, 여러분들, 저는 여기 반찬 가게 어디 없나? 반찬 가게 생각하니까 자꾸 배가 고프네. 오로록. <laughs> 여울 나오는 카페. 헉! 맛있는 거 많다. 나 케사디야? 아이, 커피 싫어. 스파이시 포테이토. 나 이거 먹을래. 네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무슨 맛일까? 스파이시 포테이토. 얌. 오! 으아, 매워! 맛있네. 스파이시 매운 거였어. 으, 스파이시 맛있을 줄 알았는데, 으아, 아, 너무 맛이, 아, 매운데? 여러분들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그냥 너무 매운 척 한 거예요. 오! 오! 끄어! 너무 맛있는데? 나가! 아이, 케사디야 너무 맛있어. 맛있어. 다음에 또 와야지. 이 집 커피 진짜 좋다. 여기 다른 것도 없나? 와, 샌드위치, 와우, 와우. 샌드위치 가게도 있네. 샌드위치. 안도 보이네? 베이지 샌드위치. 와, 잼 샌드위치. 오, 스파이시 싫어. 난 잼 샌드위치! 아침으로 이거 엄마가 막 싸주시는데. 나 이거 먹을래. 와, 암! 오! 달콤해. 푸푸리네. 달콤한 향기보다 더 달콤해. 베리, 베리, 베리. 와, 달콤한 향기보다 더 <laughs> 좋은데? 맛있다. 와, 여기 다른 것도 한번. 잠깐만, 잠깐만. 아, 뜨거. 기절은 안 했고. 와, 너무 좋다. 그 좋다. 여기 다른 반찬 가게도 없나? 와, 레스토랑이다!
다른 말을 어서 오렴. 오호, 파에야 대 팔대야. 아이! 꽃게 싫어. 여러분들, 저는 꽃게를 싫어요. 와, 파대! 와, 빠에야 먹을래, 나. 알았어, 정말 기다려. 엄마가 주신 용돈도 많으니까 음식 막 사 먹을 수 있겠다. 그러다 배부를 거 아니야. 우와, 아! <laughs> 너무 맵다. <laughs> 너무 매워. 자, 이제 가시러. 와하. 쇼핑해야지. 와, 아줌마! 아, 뭐야, 아줌마 어디 갔어? 안녕, 저기, 저거 먹어봐. 오호, 수업 끝. 얘들아, 수업 끝났구나. 뭐야? 여기 반찬 가게 더 없어? 뭐야, 반찬 가게가 없네. 더 찾아봐야겠다. 반찬 가게. 방금 저기서 시식하는 데도 있었는데 뭐야? 뭐야, 어딨어? 여기저기 식당을 찾습니다. 그레이프 아카데미의 맛집을 찾습니다. 도감은 뭐야, 얘 승부를 잘하고 싶어. 나도. 나 승부보다 먹는 게 더 좋네. <laughs> 나 승부보다 먹는 게 더 좋네. <laughs> 역시 돼지 먹고. 오호. 아줌마, 저 구름주먹밥이요. 아니요, 아니요. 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오! 오! 최고! 네네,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요. 네, 시간이 없어 스쿨은 다음에 갈게요. 네, 마지막으로 하나 먹고 마치겠습니다. 네, 마지막 케사디아 하나 먹고 마치겠습니다. 네, 저는 초코, 딸기 초코 할게요. 맛있겠다. 맛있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암! 우와! 우와, 달콤해. 네, 오늘도 승우였고요. 네, 저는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